제가 한 거의 사십 년 전에 강원도 양구에서 목회를 할 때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양구에서 춘천으로 나오려면 소양호를 배를 타고 나와야 됐어요. 배터에 가서 배를 탔는데 그날 양구에는 전방이기 때문에 사단이, 이사단이 있지요. 근데 사단 의무중대에서 춘천에 있는 야전병원으로 후송돼서 가는 병사들이 많이 침상에, 아니, 들것에 누워서 갑판에 쭉 타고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제일 그 고통스러워하는, 어, 어떤 병사가 있더라고요. 예, 그 온몸에 그 붕대를 감고, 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월남에서, 어, 부상당한 한 병원에 가서, 어, 부상당한 식구들, 아, 전우들, 어, 같이 기도하던, 예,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병사 옆으로 가서 조용하게 이제 그 친구 어깨에 손을 얹고, 어, 기도를 했어요. 이제 그 친구도 제가 기도하는 줄을 알았죠. 제가 기도를 하는데 그 친구가 뭐라고 계속 중얼거려요. 그래서 나는 뭐 내가 기도하니까 뭐 아멘이라든지 뭐, 뭐 그렇게 하는 줄 알았더니 뭐라 그러냐면은 계속 하는 얘기가 아, 씨팔, 아, 족같이, 아, 씨팔, 아, 족같이, 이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저는 그때 처음에는 조금 충격이었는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이 친구가 아, 씨팔, 아, 족같이 하는 것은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고통스러울 때 어, 주여 하는 거와 무엇이 다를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친구의 그 상태에서 가장 극한적인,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그 부르짖음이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주님을 찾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라고 하는 겁니다. 본질적으로 우리가 드리는 많은 기도가 그런 본능적인 우리의 아쉬움을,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반성이 들고 저에게 큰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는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에, 주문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주문을 외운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주문을 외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와 상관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 다른 시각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주문은 반복해서 외워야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주문 가운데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뭐 좋은 주문이 많겠지만은 불교에 특별히 그런 게 많죠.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든지 뭐, 수, 에, 뭐 수리수리 마수리 뭐 어? 수리 사바하 뭐 이런 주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주문 가운데 가장 귀한 주문은 동학에서 외쳤던 주문입니다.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라는 뜻입니다. 아, 아니 이건데 뜻을 뭐 풀어보자면 제가 부탁드렸습니다. 우리 박광희 교수님께 우리 이 부 시작할 때 그 주문의 뜻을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뭐 간단하게 풀어보자면 하늘의 지극한 기운이 내게 이르렀으니 하늘, 하늘님을 모신 나는 스스로 조화를 정하여 평생 잊지 않고 하늘의 도에 맞도록 행하겠습니다. 이런 아주 귀한 뜻입니다. 그런데 이 주문을 외우는 것에는 신비한 힘이 있어요. 동학혁명 때 동학군은 이 주문을 외우면서 일본군의 총알이 피해간다는 믿음을 가지고 죽창을 들고 우금치 전투에 전진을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만 천 명 정도 참여했는데 그 이만 명이나 되는 우리 동학, 우리의 조상들이 죽창을 들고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 이렇게 주문을 외우면서 전진할 때 그분들이 일신의 안녕을 생각했겠어요? 자신의 목숨까지도 버리고 후천개벽, 정말 이상적인 세상, 억울한 것이 없는 세상, 우리 기독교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으로 완전히 자기를 잃어버리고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 시천지조화정 영세불명만사지 이만 명이 되는 우리 동학의 우리 조상들이 그 주문 속에서 전진을 했던 겁니다. 주문은 이렇게 죽음을 무릅쓰는 그런 용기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앞에 읽은 본문에서 이것저것 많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주기도문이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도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일종의 주문입니다. 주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있는가? 예수는 인간이 기도를 한다면서 시끄럽게 구는 걸 아시고 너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아버지가 이미 알고 계신다 하면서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그 외에 무엇이 더 필요하냐? 왜 쓸데없는 것을 자꾸 어, 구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에, 주기도문을 주문으로서 사용하는 것은 이미 천주교에서는 오래전부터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어, 천주교에서는 고해성사를 하면은 그냥 어, 뭐 신부가 알았어 됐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보속이라는 걸 줍니다. 성모경 몇 번, 주기도문 몇 번, 그 사람의 고해성사한 내용에 따라서 그게 뭐냐면 그것을 계속 외움으로써 주문의 효과죠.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서방 세계에서 주기도문이 어떻게 주문으로 사용되는지 아세요? 우리 호주에서는 국회에서 국회를 개원할 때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일종의 주문입니다. 그 다음에 장례식을 할 때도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주기도문의 쓰임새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제까지 주기도문을 외우실 때 그냥 형식적으로 외우셨다면 이제부터는 주기도문은 주문으로, 이 주문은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집중해서 외울 때에 그 주문의, 주문의 힘이 나타나는 겁니다. 정말 주기도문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의 힘으로 나타나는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월남에서 전투를 할 때 그 급박한 순간에 총을 들고 지켜 있고 전진을 할 때 뭐 복잡한 기도, 다른 기도 할 여유가 없어요. 그럴 때 주기도문을 외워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마음의 평화를 얻고 용기를 얻어본 적이 있습니다. 참 주기도문의 뜻을 정말 내가 주문으로서 삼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따가 박 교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지만 그, 어, 동학의 그 주문 속에 있는 그 뜻이 우리 기독교 성경에 있는 주기도문의 뜻과 크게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주기도문을 주문으로서 진심으로 외우는 그런 음, 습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